어, 봅시다. 아이고, 다들 순이 난리가 났네요. 어, 엄청 오랜만에 옵니다. <laughs> 어, 항상 말하죠. 순의 양. 그리고 아이고, 응애네. 응애봐. 응애도 있고. 음, 순의 양이랑, 자, 순이 뜬다 안 뜬다, 이거를 계속 고민을 하라고. 아, 응애가 많이 건드렸구나. 음. 자, 응애는 그래도 약 치면 좀 잘 죽죠? 약 치세요. 음, 깔퍼짐 현상. 항상 경도. 경도는 물 간격. 음. 아, 이게 응, 응애가, 응애가 열매를 건드리구나. 건드리지. 어, 응애도 열매 건드립니다. 어. 아, 응애가 심하네. 자, 어떻게 하면 이 순의 양을 줄이겠습니까? 어떻게 하면? 자, 계속 이 생각을 해요. 재배론의 포인트는 이거예요. 순의 양을 줄여. 어떻게? 음, 물 주는 방법을 바꾸시고. 아이고, 아이고, 응애가 너무 많다. 응애가 요 입구 쪽, 요, 요가 많네. 앞쪽으로. 뭐, 이 정도면 다 있는 택이다. 연짝으로 두 번 치세요. 자, 아무쪼록 물 주는 방법을 개선을 하세요. 짜자잔. 한번 통과를 해봅시다. 자, 음, 농가에 와야 다양한 걸 봐요. 봐야 또 생각을 하고, 자, 생각을 해야 또 무언가 다른 결론을 만들고, 그죠? 자, 이런 생각을 계속 하세요. 어, 이상입니다. 봅시다. 아, 아, 순의 양. 순의 양을 제일 먼저 봐야 돼요. 자, 그 다음, 음, 그 다음, 아, 이, 이, 구멍이잖아, 구멍. 꽃은 충분히 잘 들어오는데, 아, 순의 양을 이렇게, 그리고 순은 항상 좀 뜨는 느낌보다는 좀 차분한 느낌이 좋아. 순이 떠버리면, 어, 한기, 그, 나름대로 한기지, 한기, 한기 이런 게 좀 문제가. 경도는 인정해. 경도는 좋아. 그러면 여기는 지금 물, 물은 잘 준다는 얘기야. 근데, 어, 물 준 방법, 방법을 좀 바꿔야 되지 않느냐. 자, 이런 포인트죠. 음, 아, 흰가루 많네. 덥다, 확실히. 아, 확실히 덥네요. 음, 그래도 안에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좀 나은데 이 뒤에는 또 바뀌네. 토양의 물이, 토양이 뭔가 좀 안 맞긴 안 맞아. 자, 이런 걸 보면서 개선점을 찾아요. 제가 농가를 다닌 이유는 어, 다양한 작황을 보면서 나라면 어떤 식으로 개선을 할까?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아갈까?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. 음. 이 색깔 다 났나? 이 색깔 다 났겠죠? 이게 동영상이라서 제대로 지, 지 본연의 색깔이 안 나와. 나방 안녕. 어, 더워. 솔직히 한 삼 분 있기도 힘들어요. 삼 분 있기도. 음. 와, 정말 덥구나. 와, 할 말이 없다. 어우, 야물도. 정도는 괜찮아. 자, 통화를 한번 해봅시다. 이상입니다. 농현입니다. 자, 유월, 칠월은 음, 어, 인연이 있는 분들 하우스는 다 한 번씩 구경 다닙니다. 어, 왜? <laughs> 봐야 알죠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이고. 좀 더 더 폭발적으로 할 수 있는 계절이 아니야. 이 계절은 어, 이어가는 거야. 그리고 내년을 준비하는 계절이지. 아이고, 뭘 많냐. 이게 요즘은 그리 인정해. 인정을 하는데 결국은 작물이 약하다는 거야. 작물을 튼튼하게 하면서 약을 쳐야지 이게 잘 죽어요. 하... 일단 열매가 없으니까 수는 올라오겠지. 근데 올려도 좀 튼튼하게 올리라고. 튼튼하게. 재배로는 누가 뭐래도 칼슘이 중요해. 칼슘 여하에 따라 이 세포가 달라지니까. 이 세포벽이. 아, 칼슘이 맞으면 세포벽도 달라지만 이 강압성, 강압성도 좀 더 많이 된대요. 어, 교수님들이 얘기했어. <laughs> 저는 몰라요. 그냥 뭐 주워 들었는 거 잘 써먹는 거지. 자, 한 동 더 볼까? 일로 나가서 어, 왔던 길 가서 한 동 더 봅시다. 자, 쓰다. 아우, 니들 하, 온실 니들 하. 아, 쓰다. 적적 붙어, 적적 붙어. 이 여기에도 이미 온실, 이 온실가루의 성분이 있다는 거지. 어우, 스탑. 자, 떠봅시다. 음, 왜 이래, 왜 이래 많이 따놨어요? 하, 항상 뿌리, 뿌리 대비, 어, 지상부, 뿌리 대비 열매, 그리고 뿌리가 무너지면 모든 게 다 무너지는 거야. 이해가 되죠? 아, 아유, 이것도 다, 다, 다 끄집어내야 되잖아. 이게 참 일이, 일이 참 중복이고, 어, 무엇을 개선해야 되나? 무엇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? 음, 발근제에다가 질소를, 이 순이 있어도 지금 얘들 잎 하나하나 지금 안 좋아. 잎 하나하나의 세포가 안 좋다는 거야. 그리고 물질, 간격, 약흔도 많고, 일단 고온이니까, 고온이니까 약흔이 더 많은 거지. 어차피 약흔이라는 건 약을 치고 태양의 개입, 그 개입 여하에 따라 더 많이 생기는 거니까. 자, 일단은 자, 안부 전화를 한번 하고 갑시다. 이상입니다.